참으로 아름답지 않습니까?
아름답도다. <laughs> 아, 오늘 참 바람이 좋구나.
전하, 물결도 잔잔하니 구명조끼는 그만 벗으시지요.
안 돼, 안 돼! 물 위에서 구명조끼 필수죠!
어허, 어느 안전이라고! 오리배 너 가. 뭐야, 함걸오리야 뭐야, 가!
뭐래.
전하, 잠시 행차를 멈추겠사옵니다.
아저씨 안 돼요! 소화전 근처에 세우면 안 되죠.
어허, 어느 안전이라고!
지켜야 할 안전이요.
아, 지켜야 할 안전. 귀에도 매었느냐?
네!
소화전 5m 이내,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, 주정차 금지요! 안전의 왕도는 실천이옵니다.